안녕하세요. 재생불가입니다. 여행 떠나기 3일 전에 티켓팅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번 여행은 원래 계획이 없던 거고 급조된 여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급조된 여행을 가기 전에 오대산으로 올겨울 마지막 산행을 다녀왔습니다. 오대산 겨울 산행은 꼭 한번 해보고 싶던 산행이었기 때문에 여행 3일 전에 취소를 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그냥 바로 다녀왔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결국 산악회에서 지정한 코스를 또 이탈해가지고 올 처음 알바를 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처음으로 핸드폰을 또 주웠습니다. 제 물건은 그렇게 잘 잊어버리면서 남의 물건은 잘 찾아드리는 것 같습니다. 태국은 제가 여러 번 다녀온 나라이기 때문에 매우 친숙하긴 한데 한동안 갈 수가 없었죠. 그래서 그런지 막상 준비 없이 떠날 수 있는 나라는 태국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한동안 해외여행을 갈 수 없었기 때문에 태국이 어떻게 변했는지 무척 궁금했습니다. 또한 오랜만에 해외여행이기 때문에 많이 설레기도 하고요. 많은 분들이 이미 태국이나 해외로 나가고 계셨기 때문에 저 또한 그 영상들을 많이 보긴 했지만 제가 직접 두 눈으로 보고 한번 실감해보고 싶었습니다. 항상 느끼는 거지만 공항에 들어서면은 그 특유의 설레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방콕에 도착하자마자 공항에서부터 얼마나 많은 관광객들이 쏟아져 들어오고 있는지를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여행 왔을 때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몰려 있어가지고 공항 입구 심사대 통과하는 데만 1시간 넘게 걸렸습니다.
3년 만에 다시 온 방콕입니다. 관광객들이 다시 굉장히 많이 늘은 것 같습니다. 사람이 이렇게 많다니 좀 놀랐습니다. 제가 타고 온 비행기도 만석이어가지고 사람이 어마어마합니다.
예전 오래전 태국의 모습은 공항을 빠져나가자마자 특유의 향신료 냄새를 맡을 수 있는 무척 더운 나라로 기억됩니다. 하지만 이제는 공항 전철이 생겨가지고 사실 그런 거를 느낄 새가 없습니다. 전철을 타고 가면서 보는 태국의 모습은 여느 수도의 모습과 크게 다르지 않더군요. 저는 사실 이번에 여행 계획이 없었기 때문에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어디로 갈지 무척 고민을 했습니다. 일단 북쪽으로 가고 싶었는데 치앙마이는 공기가 너무 안 좋은 상태여가지고 결국 치앙마이는 포기하고 예전부터 생각하고 있었던 태국 동부여행을 가기로 했습니다. 사실 태국 여행을 조금 준비를 했으면은 제가 타고 갈 버스가 공항에 바로 있다는 걸 알았을 텐데 즉흥적으로 준비하는 바람에 결국은 공항을 빠져나와 가지고 시내에서 1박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덕분에 시내에 있는 유명한 국수집에서 점심 겸 저녁을 간단하게 때웠습니다. 사실 태국에서는 많은 분들이 이미 마스크를 벗고 다녔고 외국인들은 거의 마스크를 쓰지 않더군요. 하지만 태국 분들은 대부분 마스크를 쓰고 다녔습니다. 저는 도심에서 마스크를 계속 쓰고 다녔는데 제가 마스크를 쓰고 다닌 이유가 방콕의 매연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사실 도로변을 걷는 동안은 마스크를 쓰고 있는 게 더 편했습니다. 언제 맡아도 적응 안 되는 거는 태국의 매연 냄새인 것 같습니다. 급하게 잡은 숙소는 25,000원짜리 시내에 있는 숙소였는데 딱 하룻밤 자기 좋은 숙소였습니다. 방콕에서는 바로 하룻밤만 묵고 떠날 예정이기 때문에 숙소에서 딱히 어디로 갈 만한 곳이 없었습니다. 숙소가 시내 한가운데 있어서 유행을 즐기기에는 나쁘진 않았지만 개인적으로 별로 그렇게 유행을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숙소에서 가까운 공원을 가봤습니다. 공원에서 휴식을 취하고 있는 태국 분들을 보면서 오늘 하루 일정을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밤이 돼서 숙소로 바로 들어가긴 너무 허전해서 주위에 있는 쇼핑몰에 잠깐 들렸는데 그 쇼핑몰에 있는 스타벅스가 너무 이뻤습니다. 태국만의 감성을 지닌 스타벅스인 것 같았습니다. 저는 이렇게 준비 안 된 태국의 첫날 밤을 보내고 내일부터 본격적으로 태국 지방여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잡은 숙소는 에까마이역 바로 뒤편이기 때문에 상당히 번화가 쪽에 있었습니다.
아침 일찍 열리는 시장이 있다고 해서 이쪽으로 왔는데 제가 5시 반쯤 도착했는데 아직 준비 중이신 것 같습니다. 아마 6시쯤 열 것 같은데 제가 한국 시간에 맞춰서 이게 오다 보니까 너무 일찍 왔나 봅니다.
방콕은 번화가의 모습을 가지고 있지만 그 번화가 뒤편으로 돌아가면 또 다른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제가 좋아하는 새벽 시장의 모습은 여느 시골에 있는 시장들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태국을 여행할 때마다 아침 식사를 대부분 시장에서 해결하기 때문에 방콕에 도착해서도 아침에 일찍 일어나 새벽 시장을 찾았습니다.
방콕 시내에 있는 시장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시골에 있는 시장하고는 조금 규모가 다른 것 같습니다.
새벽 시장이 좋은 거는 아침 일찍 활기찬 모습을 볼 수도 있고 일반적인 태국 서민들이 살아가는 모습 속에서 저도 그들과 같이 새로운 활기를 얻을 수 있어서 좋습니다.
현지인들이 사는 village 안에 골목길에 지금 이렇게 시장이 형성되고 있고요. 시장 모습은 여느 시장하고 크게 다르지는 않네요. 저는 여기서 조금 구경하면서 시장이 제대로 열리면은 아침을 먹고 가려고 합니다.
제가 시장을 향해서 걸어간 시간이 새벽 6시쯤 됐는데 벌써 방콕의 도로변은 오토바이와 차들로 엄청나게 시끄러웠습니다. 하지만 골목 뒤편에 있는 시장은 굉장히 조용했고 이제 막 시장을 열기 시작하는 모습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짧은 여정이긴 하지만 방콕에서 이렇게 아침을 보내고 짠타부리를 향해서 출발합니다. 제가 머물렀던 숙소 바로 옆에 에까마이 역에서 짠타부리로 가는 버스를 타면은 4시간 정도 걸립니다. 그렇게 도착한 짠타부리 시외버스 터미널은 여느 시골 시외버스 터미널하고 크게 다르진 않았습니다. 사실 제가 제일 걱정했던 거는 어느 시골 버스 터미널에 가나 달려드는 호객꾼들 때문에 좀 불편합니다. 근데 짠타부리의 그 택시 기사들은 생각보다 관광객들에게 그렇게 크게 바가지를 씌우지 않아서 좋았습니다. 나중에 알았지만은 그 일반인 가격이나 저 같은 관광객 가격이나 똑같은 가격을 부르더라고요. 덕분에 저는 썽태우를 타고 제가 원하는 숙소로 바로 이동을 했습니다. 숙소를 잡고 나서 바로 앞에 있는 로컬 식당에서 식사를 주문했습니다. 로컬 식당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한국인이 처음 오는지 굉장히 신기했습니다. 주인장이 굉장히 친절하게 음식을 내주면서 나중에는 사진도 같이 찍자고 요청을 하더라고요.
돼지 내장 같은 거 부속물 반찬인데 먹어보니까 한국에서 먹던 순대 파는 집에서 파는 그런 내장들하고 똑같습니다, 맛이. 돼지 냄새 싫어하시는 분들은 못 먹을 수 있는데 저는 굉장히 맛있네요. 예. 양념이 태국 소스라서 맛이 굉장히 또 특이하게 납니다. 아까 숙소에서 여주인분이 짠타부리 이쪽에 식당가가 강변 쪽으로 많이 형성되어 있다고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쪽으로 가서 점심 식사하라고 했는데 전 여기 오기 전에 식당에서 먹어서 저쪽으로는 그냥 잠시 한번 산책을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예상했던 것보다 저쪽 강변 쪽에 이 식당가가 잘 형성되어 있는 것 같네요. 이거 인터넷으로 봤던 장소인 것 같은데 거기가 맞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한번 건너가서 좀 구경하면서 가봐야 되겠습니다. 이쪽으로 와보니까 확실히 방콕 있다 이쪽으로 오니까 로컬의 냄새가 확실히 느껴집니다. 아무래도 지방이 소도시다 보니까 이쪽에 그런 정치라는 게 있다고 느껴집니다.
이쪽 길은 제가 예전에 치앙칸에 갔을 때 그쪽 시골 마을 동네 분위기가 되게 비슷하네요. 그 치앙칸은 드라마에 등장한 역사적 공간으로 이렇게 나와가지고 그 굉장히 힙한 장소였습니다. 근데 여기도 그쪽 분위기랑 굉장히 많이 닮은 것 같습니다. 좀 약간 올드한 곳에 카페들도 많이 들어서 있고 힙한 가게들 되게 많이 보이네요. 지나가던 길에 고택이 있어가지고 들어가 봤습니다. 여기는 둘러볼 수 있는 공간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지금 쭉 보고 있는데 옛날 중국분이 사시던 집 같습니다. 이런 가구들 굉장히 고풍스럽죠.
짠타부리 강변길을 걷다가 굉장히 신기하게 보이는 주택을 발견해가지고 들어갔습니다. 예전 부자 상인이 살던 집 같은데 중국 부자였던 것 같습니다. 가구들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잘 꾸며져 있는 집이었습니다. 무료로 관람할 수 있고 한켠에는 카페가 마련되어 있어서 쉬었다 가기 좋은 장소였습니다. 제가 어느 소도시를 가나 제일 먼저 찾는 것은 시장인 것 같습니다. 다른 관광지보다 저에게는 시장이 제일 큰 관광지인 것 같습니다. 짠타부리에서 가장 큰 시장이라고 할 수 있는 남푸마켓으로 가봤습니다. 저녁 시간대라서 그런지 많은 상점들이 음식을 팔고 있었습니다. 특히 길거리 음식은 저한테 가장 좋아하는 태국의 최애 음식이기 때문에 하나도 빼놓을 수 없이 전부 다 맛있어 보였습니다. 제가 그곳을 방문한 시간이 좀 이른 시간이어서 현지인들은 아직 그렇게 많지 않았지만 노점상들은 굉장히 많은 음식들을 준비해 놓고 있었습니다. 시장 규모가 꽤 커가지고 돌아다니는데 한 20, 30분은 걸리는 것 같더라고요. 구경하고 이것저것 보고 하니까.
남푸마켓에서 구경을 마치고 제가 먹을 저녁거리를 싸가지고 근처에 있는 탁신공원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지도상에서 보니까 굉장히 큰 공원이더라고요. 공원 규모가 꽤 크기 때문에 큰 호수를 중심으로 한 바퀴 도는데 한 30분 정도 걸리는 것 같습니다. 해가 지기 시작하니까 많은 태국분들이 운동을 하기 위해서 이쪽으로 몰려들었습니다. 해지는 탁신공원에서 간단하게 저녁을 먹고 태국분들 운동하는 모습을 보면서 하루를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